요새 방송 제목 한글 입력이 안 되더라.
떴다. 아, 아니, 저는 늘 그렇던데, 약간.
어, 저 대타니스 땡이. 어, 나 켜졌다, 방송 갑자기. 이거 왜 이러지?
누가 대탄 필요하다 그래.
아, 나 실패.
크레임 대탄 필요하다.
에, 나 실패. 익스피리언스 업데이트를 안 해서 그런가 보다. 왜 이렇게 템이 없지, 여기? 오탄만 누가 가져갔군.
저 핑에 대탄 놔두고 갑니다.
우리 아들이 시키지도 않아지.
AR 소음기 필요하지.
세정이 형 먹어요. 세정이 형이 제일 잘하니까, 우리 중에. 자꾸 나 따라다니지 말고 왕형한테 아빠 템 받아요. 뭐 하는 거야?
형 대탄 그거 들어가놨는데. 먹었어요?
말이 없는데. 아, 여자친구 전화 왔나 보다. 예, 합니다. 8배 필요하신 분.
어, 내 4배랑 바꿀래?
예. 여기 털린 건가?
혹시 AR 바꾸고 싶은데.
세정이 형은 말을 갑자기 안 하지?
형님 대탄.
<clears throat>
아, 카고팔 나 쓸 거예요. AR 하나 더 구하면 형님 바꿔드릴게요. 지금 내가 서브총이 없어갖고.
어, 지금 세정이 형 말 들려요?
아니, 아니. 그 와서 그냥 있길래.
어, 어,
형님 올라와요. 카구팔 드릴게요. 형님. 형님, 여기, 여기, 여기. 형님.
나.
카구팔. 탄띠랑. 보정기는 먹고 싶으면 먹어요. 앞대가리 있어요? 아, 7탄? 앞대가리 있어요? AR? 남는 거? Thank you. 아, 나 그냥 4배 쓸게. M16에는 800 안 되는구나. 여기 후라이팬.
예. 어, 세정이 형이 그럼 지금 카고팔인가?
아, 여기 형님 4배 남는 거 먹었다. 4배 먹었죠, 방금?
아, 그럼 나는
왜요, 왜요?
세정이 형이랑 바꾸면 되겠다. 제가 바꿀게요.
자기장 바뀌었네.
아, 근데 세정이 형 거 보고 있나, 화면?
뭐라고요?
카이 형님 거.
세정이 형 화면 보고 있나?
네.
형님 말이 안 돼서.
어, 그래서 내가 안 그래도 보고 있는데 이게 늦어서 이미 다 얘기하고 난 뒤네.
자자자자. 8배 줄게. 8배 줄게, 일로 와봐, 세정이. 왜 저래? 8배. 4배 줘. 어. 뭐, SR 대탄이랑 뭐 이런 거 필요 없죠.
세상님 탭 한 번 더 눌러보자. 세상님 템도 많고 다 괜찮다. 뭐 할 게 없네.
세정이 형이 AR 소음기 받아갔나?
AR 소음기?
아니, AR 소음기 나 들고 있는데?
어, AR 보정기 끼고 있어, 지금.
아, 오케이.
아, SR 보정기 끼고 있고, AR 소염기 끼고 있고.
아, 그럼, 아, 오케이. 알았어. 그럼 나 받아야지. 가야 되네.
소음기. 여기, 여기, 소음기, 소음기.
아, 예, 예, 예. 검사, 검사.
어, 깜짝이야, 씨.
<laughs>
갈까요? 갑시다, 형님.
아씨, 조끼가 없네.
세정님 바보다, 약간. 보니까 카이님.
왜?
<laughs> 아니, 나만 본 걸로 해야.
아씨, 5탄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구상 몇 갠데, 카이 형님.
카이님 탭 눌러봐요.
아, 2, 1.
아직 나한테는 탭 누르는 거 안 뜬다. 412, 512, 512,
어, 저 구상 있다.
됐다, 됐다, 그럼 됐다. 내가 너무 많긴 한데.
150.
어, 대탄, AR 대탄 필요하신 분.
전 있습니다.
아, M16 하나 더 주면 딱인데, 나는. 아씨. 아, M16 하나 어디서 봤는데.
여기 카고팔.
어딘지 모르. 어, 어, 그래요? 카고 갈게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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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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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카이 형님.
오케이.
여기 위에 이뚝 두 개.
4배 있어요, 나. 세정형은 4배 있어요. 먹어요. 아, 내가 주울게요. 오케이. 조끼가 좀 아쉽긴 하지만, 저기장 왔네?
아, 엄청 조용하네.
로스에 아까 북두칠성에 떨어진 애들 어디 갔지?
AR 보정기 필요하신 분?
세정이 형 아마 먹어야 될 거예요.
카이님.
형님, 보정기.
응. 수영기 들고 있어서.
형님 아까 보정기 내한테 줬잖아요.
응. 그리고 수영기를 먹던데.
뭐야? 역시. 희생정신 가득한.
대인배네.
<laughs> 진짜 왜 따라댕기노?
차! 왼쪽에, 아! 그 차다! 아까랑 비슷한 그림인데, 형님. 나온다.
사망, 사망. 기절인데?
뭐야, 이거 기절이었어요? 뭐였지, 이거? 왜 기절이지? 아, 씨, 아, 붕붕이 굴러간다.
나 5탄 좀만 더 먹어야 돼.
친구들 거 많이 챙겨가려고 했네. 불쌍해.
카이님 현 상황 612.
어디 있지, 친구들은? 오, 나 523.
나 743.
오케이.
노란 핑이 있다고 형이 찍은 건가, 지금?
노랑핑, 아, 어디 있지?
나한테 아직 화면 안 떴어.
노랑핑 안 보여.
아, 아니, 그냥 찍어 놓은 거예요. 거기 갈 거라고.
쟤 왜 혼자지?
어, 다리 부러져.
이쪽에 있나? 차가 이쪽으로 오고 있었는데.
근데 나오는 길에 두드려 맞아서 정확하게 어딜 갈랬는지 모르겠어. 아, 조끼가 없네.
조끼? 조끼, 오케이.
이랩 조끼 있으면 딱인데. 우리 차,
여기 1렙 조끼는 있는데.
아, 저 1렙인데.
저거 뭐지?
뭐,
스카 쓰실 분 여기 스카 쓰세요. 여기 스카 있습니다.
차 없나, 어디.
자기장 아닐 때 달릴까?
그래, 와, 이거, 어디지? 애니 방향.
오케이. 애니?
네, 애니 쪽에서 날라온 것 같아요. 아, 맞죠? 위쪽에서 날라왔는데? 아, 저 집, 저 집, 저 집. 아, 어디라고 해야 되지, 저거. 아, 것 같아요.
파란 집 1층 옥상.
예.
옥상. 저 어차피 나와야 되는데.
왜 저렇게 깝치지? 와야 되면서. 아까 걔 친구인가 봐요.
그런가?
어? 딴 데서 쏘는데?
어, 지금 애니 방향.
잠깐만, 이거 20도?
아, 우리 쪽 안 쏘네.
아, 예, 예, 멀리 쏘네.
뭐지, 에미상가?
에미사 같아요. 아, 우리 차 타고 해야 되는데? 차 어디 가야 되나?
어씨, 나 너무 혼자 오고 있었네. 1평집에 들어가 있어요.
차가 아예 없네. 아, 아까 그 미니버스로 잡았어야 되나?
지금 내가 2번이구나. 이쯤에 있는데,
예.
짧게. 아까 루스에서 나오던 새끼는 뭐, 왜 안 와? 어, 쟤들 지금 저격사가.
와, 멀다. 그러면 얘네들 뒤치기를 가야 되나?
아, 저건가? 저기 있다, 저기. 아, 이거 나무구나. 앞에 애들은 어디 있는 거지?
아, 우리 뒤에도 올 때가 됐는데 왜 이 새끼는 안 오지? 어, 온다. 주황핀에 뛰어와요. 우리 봤어요.
주황핑?
75도, 75도, 예, 산 정상에.
오케이, 봄.
에이, 너무 멀다.
와, M16이 탄속이 엄청 빠르구나.
쟤는 왼쪽으로 내려갈 건가 보네.
아, NW 차 섰고. 여기 둘. 250 방향에도.
세정이 형, 아, 세정이 형 안 쏘는 게 좋을 것 같던데.
아깝다, 이거. 이거 쟤들이구나.
차 하나 와요. 245도. 미니버스. 아, 우리도 내려가야 되는데. 큰일이네.
오토바이, 저거 3토바이 잡아야 되는데.
야, 여기 개판이네. 왜 이렇게 애들이 다 모였지? 진짜 개판이네. 왼쪽 능선. 안경, 형 봤다. 형 쏘려고 한대. 일로 가면 안 되겠는데.
아, 쏘고 있. 어, 나 헤드샷 맞았어.
아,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 뭔데? 왜 이렇게 아픈데?
아, 나 못 들어가나?
아.
아, 씨발. 씨부레. 와, 나 헤드샷 맞고 뒤지네.
아! 와, 놀래라, 뭔데, 이거? 이건 또 뭔 폭인데?
행님 던지고, 행님이 던지고. 창문 못 놓고, 씨. <laughs> 내가 카이 걸 보고 방향을 말해줘야겠다.
맞네. 진짜 내한테 뭐라 하지 마라. 복 못 던진다고요. 카이님은 적어도 말하지 마세요.
아, 뭔데? 아씨. 조끼, 조끼, 조끼. SR. 조끼.
아, 저기, 저기, 저기. 120, 120, 120.
네네네. 아씨, 놀래라.
길가, 길가. 길 건너, 길 건너. 카임 봤죠?
아, 조끼.
수류탄.
이걸 이렇게 많이 던지지? 어디지? 아, 여기. 아이씨. 뭐야, 이거. 폭을 왜 이렇게 많이 까, 애들.
카임이 던지는 넘어간 거 같은데.
씨발, 좆됐다.
10초.
아, 좆됐네. 가자, 가자, 형.
도끼 났어.
아, 조끼가 없다, 나.
너무 불리하다, 이거. 쟤들 밑에 애들 무시하고 위에 있는 애를 잘라야 돼. 앞에 뛴다, 형님. 저 애니 뛰는 애 아까 길 건너 있던 애. 거기 올라가고. 치지 마, 형님.
형, 아니, 왜 이렇게 다 치는데, 형. 치지 마봐요. 우리 잠깐만. 양각이라고 이러면.
하나 기절 저기 잡아간다. 형님 아래 쏜다.
아, 지금 밑에 애들 때문에 가야 돼.
맞아. 쟤들 안 싸워도 되겠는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되도록이면 가야 돼요, 그냥.
쏜다, 쏜다.
와, 아.
<laughs>
아, 몇 명이 쏘는 건데, 이거.
씨발, 몇 명이 쏘는 거고, 이거.
벌집 같다, 벌집.
와.
아, 딱 들어왔다.
와. 나 혼자 있나? 왜 태정이 언제 죽었지?
자기장 아니, 아니구나.
왜 이러고. 딱 안 걸리네. 아. 어디 어디 쏜 건지도 모르겠다. 너무 많이 쏴서. 아, 여기 있구나. 나. 뭐야, 저 뒤졌고.
거기 방금 그냥 누워있던 애네. 쏜다?
어디 보여요, 뭐? 저 안 보이는데?
아니, 좀만 오른쪽으로, 좀만 오른쪽으로. 아니, 아니, 아니. 몸을 오른쪽으로. 왼쪽 각도에 있었는데. 저기 누워있는 애.
저 누워있는 거예요?
저거 아닌가? 어, 씨부레.
아, 우와, 이 밑에도 있는데.
입 다물고 있어야지. 쟤 뛴다. 들어갔네. 아, 저 건물이 자기장 아니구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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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기 있다, 있다.
아, 예, 봤어, 예, 봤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본 거 같은데? 자기장 아닌데, 근데? 안 가도 되겠다.
아니, 아닌 것 같아요. 아, 조금 모자래.
아, 맞네.
오케이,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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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마, 한마, 한마! 아, 씨발! <laughs> 봤구나.
끝났네.
<laughs>